어느 정도길래 첩첩산중이라는 말까지 하는 건가 하는 의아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늠하기 쉽도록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롯데월드타워는 555m 높이입니다. 대관령의 꼭대기는 832m 높이입니다. 롯데월드타워만 하더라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첩첩산중 속 존재하는 강원대학교 도계 캠퍼스는 무려 800m 높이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 학생들이 걸어서 등교한다면 대관령을 올라가는 것과 비슷한 것이지요. 셔틀버스를 타고 이 높은 해발고도를 뚫으면 귀가 먹먹해져서 억지 하품을 하거나 침을 삼키는 것은 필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높은 위치에 학교를 지어야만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높은 산속에 지으면 한의대 유치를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었다고 합니다. 결국 한의대 유치에는 실패를 하게 되면서 그대로 학교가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강원도 도계에는 대학교를 지을 만한 큰 부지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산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고도 합니다. 가장 걱정되는 점은 높은 산속에서 등하교를 하는 학생들의 안전 문제입니다. 말하기를 5월에도 눈이 오기 때문에 겨울옷을 입는다는데 도로가 얼어버려 위험할 것 같습니다. 삼척 캠퍼스와 함께 강원대학교라는 간판을 보고 차선책 차원에서 입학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사전에 캠퍼스 사이의 전과라는 노골적인 계산이 들어가서 입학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선별 인원 자체도 워낙 적고 선별 여부도 굉장히 불규칙해서 전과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없을 정도로 불안정한 데다 소속 학과에 따라 인원 유출에 대해 굉장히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해서 선별 과정에서 온갖 트집을 잡아 고의적으로 선별하지 않는 경우도 심심찮게 보이고 결정적으로 선별된다고 해도 불합격하게 되면 사실상 꼼짝없이 소속 학과에서 그대로 졸업해야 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할 부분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휴학 및 자퇴하는 이유 중 적잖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워낙 처참해서 극심한 괴리감과 자괴감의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휴학이나 자퇴를 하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강원대학교의 자퇴 합계 1위라는 통계 결과는 도계 캠퍼스의 중도 탈락 학생 현황에서 기인한 것으로 실제로 신입생 가운데 2학기 이후 휴학, 자퇴, 반수, 재수 등의 이유로 사라지는 경우가 적잖게 보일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해발고도가 가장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데다 고립되어 있는 입지 때문에 대학 탐방을 주로 하는 블로거들에게 한 번쯤은 찾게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대학교 학생들은 친구들을 만날 때면 산신령이라는 조롱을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학생들의 설문조사를 통해 학생들이 복지시설들을 더 발전시켜주기를 바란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